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NIV 영어성경통독, 영어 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사도행전 Chapter five, Day seven, Acts Chapter five, verses twenty-eight through thirty-two. 사도행전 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의미 알기 전에 영어 문장 읽기 끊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때 눈으로 귀로 따라 보세요. We gave you strict orders not to teach in this name, he said, yet you have filled Jerusalem with your teaching and are determined to make us guilty of this man's blood. Peter and the other apostles replied, We must obey God rather than human beings. The God of our ancestors raised Jesus from the dead, whom you killed by hanging him on a cross. God exalted him to his own right hand as Prince and Savior, that he might bring Israel to repentance and forgive their sins. We are witnesses of these things, and so is the Holy Spirit, whom God has given to those who obey him. 어떻게 의미가 이제 조금씩 들어오시나요? 자, 그 의미 조금씩 아는 것에 이제 완전하게 아는 순서. 첫 번째는요, 의미 알기의 첫 번째 순서는 어휘 알기입니다. 어휘 저축될 수 있게 문장에 꼭 적용해 봐야 합니다. 일단은 잠깐 영상 멈추고 아, 이게 이런 뜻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거 봐주세요. Determine 그러면요, 결심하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Be determined to do. 그래서 이 뒤에 do는요, 동사 원형이에요. 무엇을 할 건지 여기에 내가 원하는 걸 넣어주면요, 요거 하기로 결심하다 이런 의미가 돼요. 요런 거 한번 봐주시면은 네, 의미 이렇게 알 적에 어 be determined to do 이게 왜 수동태로 나왔지? 어, 뭐 때문에 이렇게 썼지? 요런 거 할 적에 쉽게 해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냥 요렇게 알면 잘 모르죠. 제가 이제 문장에 적용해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끊어읽기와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twenty-eight. We gave you strict orders. Give에 대한 거, 요 동사가 원래 원형이 give잖아요. Give에 대한 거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 A와 B가 있다. 그래서 you가 A고요. strict orders가 B가 되면 A에게 B를 주다 이런 뜻이에요. 요걸 직역을 하면 우리는 너희에게 엄격한 명령을 주었다. 요렇게 되거든요. 요거 자연스럽게 하면 우리가 너희에게 엄격하게 명령했다. 이런 의미가 돼요. Give orders 그러면 명령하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직역을 해보면 이제 알 수 있어요. 너희에게 엄격한 명령을 주었다. 아, 너희에게 엄격하게 명령했다는 뜻이구나. 다시 해볼게요. We gave you strict orders. 우리가 너희에게 엄격하게 명령했다. Not to teach in this name. 요 뒤에 오는 to teach는요, 문장이 끝나고 와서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하는데 여기 앞에 보면 not이 왔어요. To teach의 반대말 하지 않기 위해서 이런 뜻이 돼요. 그럼 어떤 뜻이 되냐면 Not to teach in this name. 이 이름으로 가르치지 않기 위해서 너희에게 명령을 내렸잖아. 어, 않기 위해서 좀 이상하네. 자연스럽게 바꾸면 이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너희에게 명령을 내렸어. 이런 뜻이 됩니다. 요런 문장 하나 잘 알아두세요. 요거 많이 읽어서 이렇게 익숙해지고 나면요. 아, not to 이렇게 왔을 때도 요렇게 처리하면 되네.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끝까지 해서 한번 해볼게요. We gave you strict orders not to teach in this name. 우리가 너희에게 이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엄격하게 명령을 내렸다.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죠? 대제사장. Yet you have filled Jerusalem. 그러나 너희가 filled Jerusalem, 예루살렘을 채웠다. 예루살렘을 가득히 채웠다. 그리고 나서 with가 와요. With 뭐뭐를 가지고 채웠다는 거예요. With your teaching. 너희들의 가르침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가득히 채웠다. 요거는요. 너희들의 가르침으로 예루살렘을 가득 채워버렸다. 이런 뜻이요. have 피피를 쓴 것은 이미 이전에 시작돼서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 너네가 계속 가르치고 있잖아. 그래서 예루살렘을 가득 채웠잖아. 지금도 채우고 있잖아. 요 정도 느낌이에요. And are determined to make. 오, 딱 보니까 이제 왔어요. Be determined to. 그리고 make, 뭐뭐 하기로 결심하자. 만들기로 결심했다. 너희들이 예루살렘을 너희들의 가르침으로 채우고 만들려고 결심했어. 그런데 이제 make 뒤로 봐야 돼요. make 뒤에 보니까 us guilty가 나왔어요. 요거 A라고 놓고 B라고 놓았을 때 여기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형용사도 올 수 있고요. 우리 주로 많이 보았던 거는 동사 원형을 봤어요. 이 make 때문에요. 요 make라고 하는 동사가 A와 B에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올 수 있는데 A에게 A로 하여금 B 하도록 시키다, 만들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요때 주로 동사 원형이 왔는데 형용사도 올 수 있어요. 여기에서 guilty는요, 유죄인, 유죄의, 뭐 유죄의 아니면 책임이 있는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책임이 있게 만들기로 결심했잖아 너희가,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책임이 있다고 만들려고 한다. 결심했다는 얘기는 너희들이 만들려고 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뭐에 대한 유죄냐면요. 뭐에 대한 책임이냐면요. Of this man's blood. 이 남자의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돌리려고 하고 있잖아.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꼭 be determined to 해갖고 결심하다라고 해서 결심하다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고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하자면 이제 앞뒤를 잘 살펴서 자연스럽게 하자라고 한다면 뭐뭐 하려고 한다라고 해줘도 돼요. 결심한 거니까. 다시 해보면요. Are determined to make us guilty of this man's blood. 이 전체를 다 놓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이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을 지금 책임이 있다고 하려고 하는 거잖아. 우리에게 책임을 돌리려고 하는 거잖아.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이 문장 너무 좋아요. 이십팔 절 저는요, 암송해 두실 것도 제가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런 문장 하나 정도 해석 잘 하면은요, 앞으로 나오는 문장들 해석하는 데 엄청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직독직해로 정리해 볼게요. We gave you strict orders not to teach in this name. 우리가 너희에게 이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엄격하게 경고했다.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Yet you have filled Jerusalem with your teaching. 그러나 너희는 이 너희의 가르침으로 예루살렘을 채웠다. Are determined and are determined to make us guilty of this man's blood. 그리고 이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돌리려고 하고 있다. 이십구, 이십구 절. Peter and the other apostles replied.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이 대답했습니다. We must obey God. 우리는 must는요, 뭐뭐 해야 한다인데 조금 강력한 뜻이야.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순종해야만 한다. Rather than human beings. 여기에 than 앞에 rather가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요, 오히려 뭐뭐 하는 것보다는 이런 정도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사람들에게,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사람들에게 순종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 순종을 해야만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순종해야 한다. 요런 느낌 때문에 rather를 데리고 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냥 than만 놓고 봐도 사람보다는 하나님께인데 여기에서 정확하게 rather를 써줌으로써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 순종해야 한다. 요런 뜻 직독직해로 정리합니다. Peter and the other apostles replied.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이 대답했습니다. We must obey God rather than human beings. 우리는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 순종해야만 한다. 삼, 삼십 절. The God of our ancestors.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이게 의라고 하는 뜻으로 많이 쓰여요. 소유의 의미로. 그래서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raised Jesus, 예수님을 다시 일으키셨다. 요 표현 굉장히 자주 나오거든요. 성경에서는요. 여기 raise가 일으키다라는 뜻인데 다시 살리다라는 뜻도 있어요. 예수를 다시 살렸다. From the dead. 요 표현이 요한복음에서도 나왔었죠. 어, 사도행전, 요한복음 아니고 사도행 요한복음에서도 나왔었고요. 사도행전에서도 나왔었어요. 요게 자주 등장해요. 뭐뭐로부터 일으키다. 뭐뭐로부터 일으키다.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할 때 요런 표현 자주 나왔거든요. The dead 그러면은요. The 플러스 형용사, 제가 요거 어떻게 표현했죠?
복수 명사. 아, 사실 근데 요런 것들을 외우기보다는요, 요렇게 생각해 주세요. The dead 그러면 dead가 죽은이거든요. 요거는요, dead people, 죽은 사람들 이런 뜻이에요. 죽은 사람들 중에서 예수를 다시 살리셨다. 그리고는 하이픈을 긋고 부가 설명해 줘요. Whom you killed. 너희가 죽였다. 누구누구를. Whom 그러면 누구를, 그쵸? 그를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너희가 그를 죽였다. 그를 죽였다. 그가 누구죠? 그렇죠. 예수죠. 예수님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죽인 바로 그 예수를 다시 살렸다. By hanging him. 어떻게 해서 죽였냐면은요, 그를 매달아서 on a cross, 십자가 위에 그를 매달음으로써. 여기는 by는 도구 뭐 이런 수단 이런 뜻이에요. 그래갖고 그를 매달음으로써 죽였는데 그 예수를 다시 살리셨다. 이런 의미가 되죠. 앞에 나왔었던 표현은 좀 잘 알고 계시면 이럴 적에 바로 해석이 돼요. 제가 이제 직독직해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The God of our ancestors raised Jesus from the dead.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 예수를 다시 살리셨다. Whom you killed by hanging him on a cross. 너희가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인 그 예수를. 삼십일, 삼십일 절. God exalted him. 요거는 높이다, 올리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셨다. 그를 높이셨다 했으니까 당연히 누구일까요? 예수님이겠죠. 예수를 높이셨다. To his own right hand. 그분의 오른손으로. 여기에서 his는요, God예요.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셨다. As Prince and Savior. 여기에서는 뭐뭐로서. 그래서 왕과 prince가 꼭 왕자라고 안 해도 돼요. 왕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왕과 고대 언어에서는 왕과 구원자로서, 왕과 구원자로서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셨다. That he might that이 나오고 might가 나오면 대부분 뭐뭐 하기 위해서인데 요거는 확정 짓지 말고 뒤를 읽자고 그랬어요. 뒤를 먼저 읽어볼게요. He might bring Israel to repentance. 그가 데려온다 이스라엘을 to repentance 그러면 회개거든요. 회개로, 회개까지, 회개 있는 대로 회개로 회개하도록 이스라엘을 데려오셨다. 요거는요, 그가는 당연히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개하도록 하시려고 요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하시고 and forgive their sins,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아, 하기 위해서라고 하면 딱 맞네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누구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다. 높여주신 거다. 예수님을 높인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지금 하다 보면은요, 정말 단어 사전적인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되게 어색하지만 그걸 문맥에 맞게 우리말로 고쳐주니까 좋아져요. 그쵸? 여기요. Bring Israel to repentance. 이스라엘을 회개가 있는 곳으로 데리고 오다란 뜻이거든요. 이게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회개할 기회를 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회개하도록 하려고 이런 뜻으로 요렇게 바꿔주면 아주 자연스러워져요. 그래서 요렇게 바꾸는 연습도 계속 직독직해를 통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직독직해로 정리합니다. God exalted him to his own right hand. 하나님께서 예수를 그의 오른손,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높이셨습니다. As a prince and savior. 왕과 구원자로 높이셨습니다. That he might bring Israel to repentance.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시고 and forgive their sins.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thirty-two, 삼십이 절. We are witnesses of these things. 이러한 일들의 증인이다. 이러한 일들에 대한 증인이다. 누가? 우리는 이 일에 대한 증인이다. And so is the Holy Spirit. 성령도 마찬가지이다. 요 표현 있잖아요. 이런 거 있어요. I like apples. 그러면 나 사과를 좋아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면 나도 좋아해. 그러면 이런 말 많이 쓰실 거예요. 아이고, 거꾸로 썼네요. Me too 쓰려고 한 거였는데, 자, 이렇게 누가 말해요. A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그럼 B라는 사람이 나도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해요? Me too 이렇게 쓰잖아요. 그런데요, B라는 사람이 어떻게도 쓸 수 있냐면요. So do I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So do I 그러면 나도 좋아해. Like 대신에 쓴 거예요. 나, 나도 또한 좋아해 이렇게 쓸 때 so do I 이렇게 써줘요. 그래서 여기에 오는 거는요, 앞에 있는 동사에 따라서 어떤 걸 와줄 건지 결정하는데 앞에 이렇게 are가 왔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숫자에만 맞춰서 얘가 와야 돼요. 요 are의 동사 원형이 뭐예요? Be죠. Be는 그냥 그대로 be로 오는 거예요. 그런데 the Holy Spirit이 삼 인칭 단수라서 is를 써준 거고요. 앞에 so를 그대로 데리고 왔어요. So do I, so is the Holy Spirit 같은 의미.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We are witnesses of these things. 우리가 이 일에 대한 증인이고 and so is the Holy Spirit. 성령도 또한 증인이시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거 하나 알아두시면 너무 좋아요. 요 문장 요렇게 하나 알아두시면요. So do I 대신에 so am I라고도 쓸 수 있겠죠. So is she라고 쓸 수도 있어요. 그 여자도 마찬가지야. 나도 마찬가지야. 요 do 대신에 쓰, 이렇게 쓰는 이유는 앞에 있는 문장이 여기에 is나 am이나 are가 왔을 때 요럴 적에는요. 바로 여기도 똑같이 is나 am이나 are로 받아주면 된다라고 하는 거. 요거 하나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나도 그래 라고 할 때 me too 라고만 하지 않고요. So do I, so am I 이런 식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이거 한 가지 더 이제 am은 언제 써요? 또 좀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이럴 수 있어요. I am tired. 아, 나 피곤해. 그러면요. 어떻게 me too. 나도 피곤해. 이렇게 받아줄 수 있어요. 이제 A가 이렇게 얘기하면 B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So am I. 나도 피곤해. 근데 왜 am을 썼느냐? 앞에가 이렇게 비동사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비동사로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 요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문장 하나 알아두시면은요. 어, 나도 그래 라고 하는 표현을 굉장히 좀 me too 라고 하는 거 말고 다른 말로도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Whom God has given to those. 자, 원래 those who 그러니까 뭐뭐 하는 사람들인데 여기까지만 끊어줘 볼게요. 컴마를 찍고 이제 whom이 왔어요. whom이 왔으면 그를 이렇게 일단 해석하자고 그랬죠. 하나님께서 그를 주셨다. 누구에게? 그 사람들에게. Who obey him. 그에게 복종하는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셨다. 누구를 그를 누구를 주셨어요? 그렇죠. 예수님을 주신 거죠. 예수님을 주셨어요. 아, 아, 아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요. 예수님이 아니고요. <laughs> 여기서는요. 예수님이 아니고요. 바로 앞에 있는 Holy Spirit을 주신 거예요. 성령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셨다. 성령을 주셨다. 누구에게? To, who, to those who obey him. 그에게 복종하는 사람들에게. 여기에 him은요, God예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셨다. 근데 그 성령도 또한 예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자, 이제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So is the Holy Spirit 때문에 조금 설명을 길게 했는데 그거 이제 잘 보면서 직독직해로 마무리해 볼게요. We are witnesses of these things. 우리는 이 일에 대한 증인이다. And so is the Holy Spirit. 성령도 마찬가지로 증인이다. Whom God has given to those who obey him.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셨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읽을 땐 의미를 직독직해했던 의미 그리면서요. 하나님의 음성 듣고 싶어요. 이런 마음 가지고 읽어보겠습니다. 소리내서 함께 읽어보세요. We gave you strict orders not to teach in this name, he said. Yet you have filled Jerusalem with your teaching and are determined to make us guilty of this man's blood. Peter and the other apostles replied, We must obey God rather than human beings. The God of our ancestors raised Jesus from the dead, whom you killed by hanging him on a cross. God exalted him to his own right hand as Prince and Savior, that he might bring Israel to repentance and forgive their sins. We are witnesses of these things, and so is the Holy Spirit, whom God has given to those who obey him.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시나요? 저는요, 아, 요 문장이 요 삼십일 절이요. 어, 마음에 너무 와닿았어요. 회개해서 죄를 용서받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주시고 그리고 높여주셨다는 거예요. 누구로? 왕과 구원자로서 예수님을 높이 들려 올리신 이유가 바로 나를 하-, 나를 통, 나로 하여금 회개하고 또 용서받게 하시려고. 아, 정말 회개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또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 것, 하나님께서 부활을 시키셔서 하늘로 다시 올리신 것, 이 모든 사건이 나로 하여금 회개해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한 것이라면 이제 나도 증인으로 살아가야죠. 분명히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증인 되게끔 해주실 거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영어 성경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